안녕하세요. 도도한화실 소속 강사입니다. 오늘은 오일파스텔로 빈티지 케이크를 그려볼게요. 케이크와 접시의 바탕이 될 색들을 맑게 깔아줍니다. 오일파스텔 쓰실 땐 파스텔 표면에 묻은 것들을 다 닦아내고 써주세요. 손가락으로 좁은 영역까지 꼼꼼히 칠하기 어려울 때 면봉을 쓰시면 쉽게 칠할 수 있습니다. 다만 면봉이 오일파스텔을 먹어서 칠해놓은 색이 조금 닦일 수 있어요. 배경을 레드로 깔아줍니다. 체리도 배경과 같은 색으로 칠해주시고 다듬어줍니다. 그림자를 그리고 칼로 긁어내서 체리의 외곽을 정리해줄게요. 형태를 다듬었으니 이제 광택을 표현해줄게요. 밝은 보라색으로 윤기를 살려줍니다. 하이라이트를 표현합니다. 칼로 흰색 오일파스텔을 긁어내서 종이에 얹고 누르듯 발라주세요. 계속해서 체리 묘사해볼게요. 이제 차를 그려줄게요. 찻잔에 색을 깔고 꽃잎을 그려줍니다. 물의 색감은 좀 어둡게 깔아줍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갈색과 채도 높은 보라색을 섞어줬어요. 갈색으로 찻잔 가장자리에 코팅된 금박을 그려줍니다. 금의 색상은 생각보다 어둡기 때문에 골드라고 노란색부터 바르는 것보단 빛나는 부분에만 노란 색감을 쓰는 게 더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빈티지한 느낌의 글자를 써주세요. 케이크에도 레터링을 추가해주고 색연필로 sprinkle을 그려줍니다. 색연필로 접시에 금박 무늬를 그려줍니다.
오일 파스텔과 색연필로 차에 하이라이트를 그리고 꽃잎을 묘사해줍니다. 이제 마스킹한 테이프를 떼줍니다. 삐져나온 부분은 하얀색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접시와 찻잔에도 물감으로 더 선명하게 하이라이트를 줍니다. 이렇게 해서 빈티지 케이크 그리기 완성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